안녕하세요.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점사를 보시다 보면 어, 이렇게 기독교 분들도 온다고 전 들었어요.
네네. 아, 그럼요. 많아요.
네. 근데 혹시 목사님도 점 보러 오시나요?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아, 네. 목사님들 정말 기억나시는 분 한 분 있어요.
네.
애동 때였어요. 할아버지가 없다 그러고 일 년 동안의 점사비를 목을 잡지 말라 그래서 이만 원도 받고 만 원도 받고 삼만 원도 받고, 예, 점을 받던 시절이 있어요.
네.
그 시절에 어떤 분이 애동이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애동은 점 잘 본다. 가신 받으면 네, 영이 맑다.
그렇죠. 영이 맑다.
뭐 안 봐도 다 안다. 그래서 이제 오셨는데 소개를 받고 앉으셨는데, 어, 저는 어릴 때 저희 엄마가 모태신앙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셨기 때문에 뭐 태어나기 전에 이미 세례를 받았어요.
음, 네.
그래서 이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오면 노래가 나와요.
무슨 노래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주님이 오시는 이런 노래가 막 들리거든요.
네.
근데 그분이 그때 오셨는데 찬송가가 들렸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시는 것 같았고, 사실 목사인 거는 몰랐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목사인 줄은 몰랐고, 오셨는데 탁 앉았는데 자그마한 여자분이 있는데 사십 대 분이었어요.
네. 네.
근데 앉았는데 점사비를 탁 이만 원 올리시는 거예요.
이만 원이요?
네. 근데 제가 아까 돈을 많이 안 받았다 했잖아요. 일 년 동안. 근데 점사비를 물어봐요, 보통은.
네.
안 물어보시대요. <laughs> 근데 딱 이만 원을 그냥 올리셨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쳐다봤어요, 이렇게.
네.
그랬더니 한 개만 물어볼 겁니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예, 앉으세요.
알뜰하시, 알뜰하시네요.
예, 그래서 하나만 물어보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사주를 탁 넣어야 되냐 물어봐서 사주를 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사주를 적고 하시는 말씀이 시험이 합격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어떤 시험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안 해요.
네.
그래서 무슨 시험인데요? 라니까 아이고 무당이 알아야지요. 무슨 시험인지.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 내가 또 썽이 나잖아요. 그죠? 아무리 내가 애동이지만 방울을 막 흔들었어.
네.
<laughs> 무슨 시험이냐고. 그랬더니 뭐가 보이는지 알아요? 빨간색 불빛 속에 십자가가 딱 보이는 거예요.
빨간색이요?
예, 몰라요. 왜 저한테 빨간색을 보여줬는지. 그래서 내가 교회 시험이잖아요. 딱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잘 보네, 용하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딱 생각을 해보니까 교회 시험이 뭐가 있지? 예, 이건 인간 마음이에요.
네.
교회 시험이 뭐가 있지? 딱 생각을 하니까 아, 목사 시험이 있더라고.
음,
그래서 저희 이모부도 목사시거든요.
네네.
그래서 목사 시험이네요. 그랬더니 그랬더만 세 번째는 된답니다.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지금 세 번째예요. 물어봤어요. 그분한테. 그랬더니 세 번째래요.
어,
그래서 장로 목사시라는데 얼마나 답답하면 오셨겠어요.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번 시험은 합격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내가 합격하면 다시 한번 올게요. 약속을 하고 가셨는데 뒤에 들었어요. 어느 교회인지도 내가 알았어.
네.
근데 합격했어. 안 왔어. 나쁜 사람. <laughs> 약속 안 어겼어. 어겼어. 약속 안 지켰어. 그 사람마다 자기가 이 맞는 신이 있잖아요. 뭐 교회를 다니다가도 절로 가시고 절에 다니다가도 다시 교회를 가시고 또 유튜브를 저도 이렇게 간간히 보고 있는데 뭐 신당을 모시다가도 또 교회를 가신 분들도 있고 사실 저희 언니는 이제 수녀거든요. 네, 그래서 뭐 엄마도 원래 교회를 다니셨고 근데 이제 어느 시점부터 저희는 이제 아예 무교가 됐어요.
어, 음,
근데 언니는 수녀의 길로 가고 나는 이 신의 길인 무당의 길을 지금 가고 있는데 어딜 가시든지 저는 종교에 대한 편견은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오시든 어느 분이 오시더라도 다 답답하고 깝깝해서 오시는 분이니까 상담을 다 해드리고 있는데 뭐 어떤 종교에 의존하시지 마시고 자기하고 맞는 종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하고 맞는 종교를 찾고 내가 가서 편하고 내가 앉았을 때, 들었을 때, 잠시 쉬었을 때 편한 곳을 가시면 그게 내 종교가 아닌가 싶네요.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